헤이 구글, 불 꺼줘. 신발장을 세 칸을 제작을 했고요. 이렇게 무광 화이트로, 그리고 가운데는 도, 거울이 있게끔 시공을 요청드렸습니다. 깔끔하게 하려고 문도 없이 그냥 이렇게 누르면 나오는 형식으로 했고요. 얘 많이 고장난다고 하던데 뭐 고장나면 고장나는 대로 쓰자는 생각으로 그냥 일단은 예쁘게. 저희 집은 이렇게 전형적인 복도식 이십 평대 아파트인데요. 지금 완전 하얗고 안방문만 이렇게 좀 포인트로 우드 색깔 문을 해줬습니다. 안으로 들어가 보면 대망의 옷방 겸 세탁실인데요. 세탁기를 확장부에 놓게 되면 너무 공간 활용이 안 좋을 것 같아서 세탁기를 이렇게 실내로 들였습니다. 어, 이거를 위해서 화장실 오수관이랑 연결하는 작업도 해줬습니다. 워시타워가 일체형이어서 조금 더 깔끔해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저희가 진짜 공을 많이 들였던 부엌입니다. 너무 예쁘죠? 오늘 저 냉장고도 사가지고, 원래 저희가 쓰던 냉장고가 구백 리터짜리인데 여기에 넣을 거 시뮬레이션을 생각해보니까 약간 좀 한숨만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진짜 세-, 살 생각이 원래 없었는데 사게 됐고, 그래서 다시 생각해보면 냉장고장을 안 짠 게 좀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저희가 진짜 잘 결정했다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식탁등인데, 사실 아일랜드 식탁이라 식탁등이라고 하기도 뭐하지만 뭐 저희 나름의 식탁등인데 너무 이게 실물로 보면 진짜 진짜 예쁜데 잘 카메라에 안 담기는 것 같아요. 너무 예뻐요.
얘는 비츠 조명에서 샀었, 샀고요. 부엌에서 하나 또 신경 썼던 게 저희 하부장에 이렇게 코너가 있는데 이 코너를 항상 쓰다 보면은 어, 손 넣기가 애매해서 뭔가 수납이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짤 때 이렇게 양옆으로 펼쳐지게끔 짜달라고 사장님한테 말씀을 드려서 이렇게 안에가 그냥 텅 비어서 그냥 안에 쉽게 넣고 빼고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주셨어요. 그래서 되게 편하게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, 그리고 저희가 또 <laughs> 이사하면서 산 게 이 인덕션, 삼성 비스포크 인덕션이에요. 화이트 상판이어서 화이트 인덕션을 꼭 너무 하고 싶었는데 또 해외 걸로 하기는 자신이 없었어요. 그리고 그게 또 전력이 너무 많이 소모된다 그래서 좀 비싸지만 그냥 <laughs> 삼성 걸로 주문을 했습니다. 비스포크 냉장고가 또 이렇게 세트처럼 <laughs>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거실은 그냥 정말 작고 소중한 <laughs> 이십 평대 아파트, 옛날 아파트 거실이고요. 그리고 이 확장부, 원래 세탁기가 <laughs> 있던 곳에는 이렇게 책상을 하나 더 짜주셨어요, 사장님이. 도우나가 화장실에 샤워 커튼을 열심히 달고 있습니다. 샤워 커튼을 다는 이유는 저희가 화장실을 건식으로 써보고 싶어서 <laughs> 작은 화장실이지만 조금 물이 덜 튀게 해보고자 한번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. 화장실은 이렇게 그냥 깔끔하게 베이지 톤으로 했고요. 어, 저희 화장실이 진짜 너무너무 작아서 아예 거울장을 넣어버리니까 반사돼서 좀 커 보이는 효과도 있나? 라는 이런, 이런 생각도 들고, 또 신경 쓴 거 중에 하나가 이 세면도기인데요. <laughs> 제가 이런 디자인을 하고 싶어서, 이런 디자인을 하고 싶었던 이유는 이게 물 떨어지는 방향이 이쪽 말고 이 안, 바깥쪽으로 떨어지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이런 디자인으로 골랐고요. 근데 이, 이런 디자인이 원래 수입 수전이 있는데 진짜 비싸더라고요. 근데 이제 저는 그, 그 정도로 돈을 쓸 건 아닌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이 국내, 국산으로 골라봤는데 근데 이것도 좀 되게 비싸더라고요. 다른 일반적인 수전보다. 근데 샀는데, 어, 생각보다 이게 굉장히 얇죠. <laughs> 그래서 이거 올리고 내릴 때 되게 조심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수전이에요. 그리고 제가 오래된 아파트지만 일괄소등을 하고 싶어서 인테리어 사장님이 이런 거를 선물해 주셨어요. 그래서 이렇게 끄면은 한 번에 꺼집니다. 다시 누르면 이렇게 켜집니다. 그리고 이거를 침실에서도 할 수 있게 어, 제가 구글 홈 미니가 집에 있는 걸 발견하고 소리로도 할 수 있게 만들어 봤어요. 헤이 구글, 불 꺼줘. 헤이 구글, 불 켜줘. 그리고 이거 하나를 해보니까 이것저것 어, 다른 데에도 아이오티를 접목하고 싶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어, 다음 편 영상에는 제가 저희 집에 구글 홈 미니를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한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